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쌤이에요. 오늘은 그동안 지방에서 거주하셨던 분들이 종종 저에게 수업을 듣고 싶었던 문의가 정말 많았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한 특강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하루 동안 한 가지만 집중해서 잘 할 수 있도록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는 이런 점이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 중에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롯드를 말면 머리카락 표면이 매끄럽지 않고 울퉁불퉁하게 완성되시는 분들. 두 번째, 텐션을 얼마큼 주어야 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 우리 와인딩을 말 때 두상의 90도를 들어주셔야 되시는데 정확히 90도가 어디 위치인지 헷갈리시는 분들. 다섯 번째, 김말이처럼 파지 하나 안 보이게 완성하시고 싶으신 분들. 여섯 번째, 롯드를 감을 때 머리카락이 손가락에 걸려서 전진하지 못하고 빠지시는 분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우리 국가자격증 시험을 보시려면 시간 안에 완성을 하셔야 되잖아요. 블로킹을 시간 안에 완성을 잘 해놓으셔야 와인딩도 간격도 배열도 예쁘게 완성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블로킹 시간을 2분 30초 만에 축구공처럼 예쁘게 완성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하루에 오전, 오후 나눠서 오전엔 일반형 와인딩, 오후에는 혼합형 와인딩의 특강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잘하시는 분들 말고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어렵거나 힘드셨던 분들 위주로 연락을 주시면 좋겠고요. 자세하게 장소나 시간, 준비물 등은 아래 창에 제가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여기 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으로 좀 더 생동감 있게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는 그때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